이 gambas가 새우를 gambas라 그러는데 새우하고 내가 미쳤나 할 정도로 마늘을 많이 넣 이렇게 눌러 한 번만.
엄마 마늘 좋아해?
나 마늘을 안 좋아해. 내가 웅녀될까봐 마늘 안 먹는다. <laughs> 웅녀될까봐. 미쳤나 싶을 정도로 넣는 사람도 있대. Hi 여러분.
누가 한다는 거야?
여러분. 통과. <laughs> 통과.
통과야?
Hi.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어, 파티 음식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gambas가 어울릴 것 같아서 gambas를 좀 만들어 볼까 해. 이제 진짜 중요한 새우. 이거는 새우는 칵테일 새우를 써야 돼. 칵테일 새우.
gambas라는 게 뭔지?
이게 나는 이태리 음식인 줄 알았더니 스페인 음식이더라고. 이 gambas가 새우를 gambas라 그러는데 이 새우하고 올리브 오일하고 마늘하고 주 재료로 쓰는 스페인 음식이래. 자, 그 다음에 마늘. 마늘이 필요해요. 한 스무 개 정도 넣어야 되는데 한 다섯 개만 더 쓰게.
엄마 마늘 좋아해?
나 마늘을 안 좋아해. 음식 속에 있는 들어있는 마늘 말고는 마늘을 안 먹는 사람이야. 왜 안 먹냐 그래서 내가 웅녀될까봐 마늘 안 먹는. <laughs> 이 마늘을 이렇게 눌러 한 번만. 이렇게 눌러서 살짝 부시는 거야. 어, 근데 너무 크면 이렇게 한 번씩만 자르고 눌러갖고 조금 이렇게 부셔.
그냥 그렇게 다져서 하는 거야?
응, 근데 이제 아주 작으면 진이 나오니까 국물이 탁해.
와, 마늘 냄새.
이렇게 해서 탁 누르면 이렇게 돼. 이렇게 미쳤나 싶을 정도로 넣는 사람도 있대. 그 다음에 이제 양송이를 써야 되는데 여기 지저분한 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네, 깎아 써야 돼요.
원래 우리 다 깎아서 써야 돼.
이게 질기대요. 예쁘죠? 예쁘게 됐습니다. 이제 이렇게 크리스마스 파티 음식을 할 거니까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느라고 사슴 뿔 머리띠도 좀 해보고 뭔가 분위기를 좀 내볼까 싶습니다.
오늘 빨간 옷을 입었죠?
크리스마스는 좀 멀었기는 했지만 금방 다가오니까요.
그럼 머리띠 써본 적 있어?
이런 머리띠는 아주 오래전에 썼지. 뭐 초등학교 저학년 이런 때 썼으니까.
엄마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때 뭐 했어?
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하면 동네 옆에 교회 있잖아. 그런 데 가면 파티하잖아. 가면 뭐 먹을 것도 주고 그러면 거기 가서 놀기도 하고 뭐 그때 레크레이션도 하고 막 그러니까 재밌으니까 그런데 한 번씩 가봤지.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다 까서 한 입 크기로 잘라서 바로 열 넣을 거니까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딱 사 등분. 사 등분 하면 이제 지금은 크지. 근데 이제 얘가 수분이 빠지고 음식 속에 들어가면 딱 쪼그라져서 한 입 크기로 될 거야. 요 딱 맞은 크기 찾느라고 또 혼났다. 그 마땅한 사이즈가 딱 안 걸려.
엄마한테 걸려야 되는데?
딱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네.
방울토마토를 한 열 개 정도 넣어야 되나? 이렇게 반 잘라 놓고 큰 걸로만 골라서 해야지. 이제 들어가서 익으면 쪼그라지니까 이거는 원하는 만큼 넣고 나면 먹으면 돼. 나는 좋아하는 거니까. 브로콜리가 왜 어렵냐면 이게 사이사이에 이게 뭔가 들어있고 나 안 좋다 그래서 이거를 손질을 해서 식초물에 살짝 담궈 놨다가 잡균 이런 걸 좀 뺄 거야. 그리고 이제 너무 큰 거는 반으로 쪼갰고 먹기 좋은 크기 딱 한 입 크기로 충분히 잠긴 만큼의 물을 붓고 여기다 좀 진한 식초,
식초가 무슨 효과가 있는 거죠?
뭐 미세한 생물 이런 걸 죽이는 멸균 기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진한 식초를 쓰는 게 좋아. 진한 식초를 쓴 다음에는 그 식초 맛이 안 나게끔 깨끗이 헹궈서 써야 돼요. 그 다음 재료는 아스파라거스. 아스파라거스를 사면 요 밑에가 좀 빳빳해. 이럴 때 손질을 해서 씻을 때 내가 잘라내버렸거든. 요 정도 딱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.
아스파라거스 진짜 쬐금 넣네.
파란색도 얘만 쓰는 게 아니라 아까 브로콜리 손질해 놓은 것도 써야 되니까. 물 끓는 데다가 소금을 이렇게 넣고 물이 끓으면 초록색 야채를 그냥 한꺼번에 넣고 한 소끔만 찬물에다가 바로 집어넣어.
왜 그렇게 하는 거야?
이게 온도가 남아있으면 이 색깔이 변해. 초록색이 아니라 누르스름하게 변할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찬물에 얼른 담고 건져줘야지. 요거 이제 마지막 야채까지 끝났고 이제 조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팬을 달궈서 버터를 너무 많은가? 좀 덜을까?
근데 왜 버터를 같이 넣어?
풍미가 좋잖아, 버터가. 이제 버터가 살짝 녹으려고 하면 한 컵 정도. 여기에 마늘을 먼저 넣고
불은 어떻게 하는 거야?
일단 여기까지는 좀 센 불로. 이 마늘이 노르스름하게 될 때까지는 센 불로. 이거 봐봐, 이제 마늘이 예쁘게 튀겨지지. 이렇게 튀겨지면 여기다 소금을 조금 한 한 스푼 정도. 자, 이제 여기에 버섯 넣고, 음, 지금 넣고 이제 다 넣어야지.
토마토도 지금 넣어?
버섯 향이 싹 올라온다. 아스파라거스가 더 비싸고 좋은 야채니까 더 많이 넣고, 페페론치노 쪼개서 먹어보니까 그렇게 안 맵더라고.
그렇게 많이?
네, 요렇게 어느 정도 야채도 있고 간이 배우면 이제 이때 새우를 넣는 거야. 그리고 새우 넣고는 한 오 분 정도? 요 정도만 익혀주면 돼.
섞어줘야 돼.
섞어줘야 이제 새우도 골고루 간이 배고 색이 그럴싸하게 잘 나오네.
맛있는 냄새가 나네.
맛있죠? 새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데. 이제 그리고 이제 후추 조금 뿌리겠습니다. 된 것 같지? 이제 옮길 거예요. 맛있겠죠? <laughs> 감바스 맛있겠습니까?
엄마 눈 오는 거 좋아해?
크리스마스에는 눈 오는 게 좋지. 갬성이지, 갬성. Merry Christmas! White Christmas.